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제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아멘, 아멘. 네, 우리 교회 이렇게 오시면 우리 블레싱하우스 앞쪽에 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씨씨티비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교회 앞에서 일어난 일들을 저장이 되어 있는 일수까지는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에 훔쳐갈 것도 없지만 혹시라도 도둑이 들어온다고 해도 도둑의 모습이 찍히면 그걸 보고 그 도둑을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laughs> 확실히 모르겠으나 도둑이 들어왔다 나간 것 정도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앞에서 누가 막 서성이고 하면 이 모션 센서를 설정할 수 있어요. 뭐 일 피트, 이 피트, 삼 피트 더 멀리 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그 모션이 있으면 제 전화기로 알림이 이렇게 딱 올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움직였습니다라고 하는 그 알림이 뜨거나 하면 교회 앞으로 차가 지나가도 저에게 알림이 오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열어보지 않다가도 가끔 이렇게 궁금하면 뭐 또 혼자 있어 심심하면 열어보기도 합니다. 그러면 대부분 나오는 어떤 그런 모습들은 우리 교인이 아닌데 평일날 우리 교회 주차장에 누가 주차하는 모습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교인, 우리 교인 아닌데 그 앞에 누가 서서 담배를 태우고 있다, 이런 모습도 <laughs> 볼 수가 있고, 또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차를 주차하고 한참 동안 햄버거를 들고 서로 이야기를 하는 모습도 볼 수 있고, 또 은혜로울 때는 우리 성도님들 오셔서 교회에서 일 보시고 혹은 뭐 퇴근하는 길에 들려서 기도도 하고 가시는 모습 이렇게 볼 때는 또 마음이 뜨거워지고 또 은혜가 되고 그런 모습과 풍경들을 카메라를 통해서 볼 수 있게 됩니다. 기술이 발전한 시대를 살아가다 보니까 우리가 옛날에 씨씨티비라고 하면 아주 특별한 곳에나 설치되어 있는 특별한 물건, 그리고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는 곳이라면 굉장히 그 값비싼 것이었으니까 진짜 값비싼 것이 있는 곳인가 보다, 중요한 곳인가 보다라고 여기는 물건이었을지 모르지만 요즘은 뭐 집 앞이고 뭐 어디고 손쉽게 설치를 하고 심지어 가게 안에도 이렇게 씨씨티비 설치해서 제가 어떤 성도님 운영하시는 식당 한번 갔더니 그 성도님 안 계신데 제가 앉아서 식사하고 있는 <laughs> 모습을 보시고는 씨씨티비로 보시고 그쪽으로 연락하셔서 저한테 서비스를 <laughs> 뭐 디저트로 보내주신 적도 있어요. 그렇게 그 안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참 신기한 시대 속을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에서는 곳곳마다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범죄자들의 경로를 이렇게 따라가면서 범죄를 소탕하는 어떤 그런 물건으로도 사용하고 있다 합니다. 가끔 그런 생각 해봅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 천국에서도 우리 삶을 씨씨티비로 볼 수 있다면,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다 들여다보고 계시다면 당연히 그러시겠죠. 어떨 것 같으세요? 저는 너무 창피할 것 같습니다. 너무 창피할 것 같아요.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 홀로 짓는 죄악들의 모습들, 아무도 보는 사람 없다고 홀로 생각하며 짓는 죄악의 모습들, 주님 다 보고 계신다면 얼마나 창피할까. 주님 앞에 가서 아, 주님 정말 죄송했어요 라고 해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삼십칠 절, 삼십팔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행음하였으며 피를 손에 묻혔으며 또 그 우상과 행음하며 내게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하여 화재로 살랐으며 이외에도 그들이 내게 행한 것이 있나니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며 내 안식일을 범하였도다. 그들이 행음하였다. 이 행음하는 모습들, 잘못된 모습들, 죄악을 짓는 그 모습들 하나님 눈에 보인다는 것이죠. 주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행음을 말하는 것일까? 여기 보면 피를 손에 묻히고 자식들을 우상을 위해 불로 태우는 화재로 불살라버린 너희들, 내가 다 그거 보았다. 여기서 말하는 행음함은 뒤에 이야기 나오는 사실들을 비추어 보았을 때 영적인 행음을 말하는 거죠. 자식들을 불살라서 제물로 우상을, 우상에게 바치면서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시는 이러한 제사의 모습으로 다른 신을 섬긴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보셨다는 거예요. 아마도 몰렉신에게 제사하는 행위를 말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몰렉신에게 제사할 때는 여러 가지 제사의 방법들이 기록 속에 남아있지만 대표적인 것은 그 가정의 장자를 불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한다든지, 당연히 타 죽겠죠. 그리고 어떤 청동 신상을 해놓고 그 청동 신상을 뜨겁게 달궈서 그 팔을 이렇게 나와 있는 신상을 뜨겁게 달궈서 이 팔 위에다가 아이를 올려놓고 타 죽게 한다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인신제사의 모습들을 주님께서 보셨다는 거예요. 이거 미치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런 끔찍한 제물을 드리는 제사의 방법을 자기 자녀를 가지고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즘 넷플릭스 보니까 예전에 나는 신이다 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나왔었어요. 거기 보면 각종 이단들을 고발했던 것들이 나옵니다. 뭐 만민중앙교회 이재록 목사, 뭐 제이엠에스 정명석 목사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을 막 고발하는 어떤 그런 이단을 고발하는 프로그램이 넷플릭스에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거의 후속작처럼 나는 생존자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똑같은 피디가 또 만들었더라고요. 거기 보니까 지존파 사건에서 살아남은 사람을 인터뷰하면서 뭐 지존파 사건에 관해서 뭐 이야기를 하고 형제복지회 이런 것들 막 취재하고 하는데 그 가운데 다시 한번 또 이 제이엠에스라는 이단, 정명석 목사가 있는 제이엠에스라는 이단을 또다시 고발하는데 제가 보는 내내 얼마나 속이 상하고 답답했는지 모릅니다. 이번에는 미성년자 아이들까지 성적으로 강간하고 성추행하고 중학생 된 그 딸이 정명석에게 가서 몸을 바쳐야 되는 그 모든 일을 엄마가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들을 자행하는 사건의 인터뷰들 보면서 참 참혹하기 그지없고 너무나도 답답하다, 너무나도 속이 상한다 라고 하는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말도 안 되는 교리 속에서 여자 성도들을, 그것도 미성년자 아이들까지 성적으로 추행하고 강간을 일삼는 그야말로 더럽고 추악하기 짝이 없는 이 이단 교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저런 자가 하는 이야기에 넘어갈 수 있을까? 설교라고 한 태목 한도막 한도막 나오는데 그 설교 들어보면 너무나도 목소리 속에 사기꾼 같은 모습이 느껴지고 말도 안 되는 아주 성적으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강단 위에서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저 이야기에 넘어갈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다가도 사단이 미혹하는 영이니 사람 마음에 미혹하고 유혹하고 하다 보면 답없이 무너지는구나. 사단이 임하면 답없이 무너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단은 마지막 때에 우리를 미혹해요. 미혹해서 도대체가 이해할 수 없는 죄악의 악함으로 우리를 빠뜨려 버리죠. 그러나 우리가 미혹을 당하고 죄악 속에 거하는 이 모든 모습을 주님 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몰래 숨어서 우상을 숭배한들, 몰래 숨어서 죄악을 지은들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마지막 때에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의 충만함 말고는 우리 인생 속에 어떤 답이 없어요. 그거 없이 그냥 세상 속을 살다가 사단의 미혹하는 영 앞에 무너지고 쓰러지고 넘어져서 결국 그 더럽고 추악한 모습 다 주님 앞에 보여드리고 우리가 정말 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고 창피한 모습 보여드리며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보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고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유혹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주님 붙잡고 주님 바라보며 이 시대 속에 승리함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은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죄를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교회 앞에 있는 저 작은 씨씨티비도 일주일 전에 일어난 일을 영상으로 기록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입니다. 지난 주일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열어보면 나와요. 전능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저 씨씨티비보다 두려워하지 않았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요, 삶 속에 코람데오, 주님 얼굴 앞에, 주님의 면전 앞에 살아간다라고 하는 정신으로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 주님은 올바른 성도와 올바른 교회를 찾고 계세요. 겉으로는 번지르르 하고 입술로는 누구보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도인데 숨어서는 죄나 짓고 영적으로 음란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이중적인 성도가 아니라 주님 앞에 정결하고 순수한 모습 그대로 우리의 삶을 신앙하며 신앙 속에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블레싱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한없이 부족한 우리들이고 주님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연약하기 그지없는 우리들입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단의 역사가 만연한 이 시대 속에 주님, 우리가 더욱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새벽을 깨우고 나와 기도하며 주님, 주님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려고 몸부림을 치는 우리의 삶, 이 모습이 우리의 하루를 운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곁을 떠나지 아니하는 올바른 영적인 삶의 모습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미혹하는 영 앞에 와르르 무너져 어떻게 이렇게 무너질 수 있지라고 하는 이러한 창피한 모습보다 아버지 주님 의지하고 성령 의지하며 이 시대 속에 거룩을 지켜내는 살아있는 성도의 모습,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